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북한산 우이역에 왔습니다. 북한산 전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제 서울둘레길 8의 5코스입니다. 도봉산역까지 7.4km 오늘 걷게 되는데요. 예상 소요 시간은 3시간 30분입니다. 서울둘레길 총 연장 157km 드디어 오늘 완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함께 출발하시죠. 가겠습니다. 북한산 우이역에서 한 400m 걸어왔습니다. 왕실묘역길 앞에 도착했는데요. 이곳에서 5번째 스탬프를 찍고 이제 가겠습니다. 꽝! 북한산 둘레길 시작됩니다. 왕실묘역길이. 네. 여기 보니까 길이 아주 평탄합니다. 오르막도 많지 않고요. 걷기 좋습니다. 특히 또 어제 비가 내렸잖아요. 초목들이 더 싱그러운 것 같아요. 풀내음도 아주 상쾌하게 느껴집니다. 여기서 700m만 내려가면 이제 연산군 묘에 이릅니다. 보통 왕은 릉이라고 붙이는데 연산군은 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식 그 왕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아직 장미꽃이 다 지진 않았네요. 아유, 예쁘다. 빨간색. 여기는 잠시 가정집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연산군묘 제실입니다. 묘 관리자가 상주하던 곳으로 제향 지낼 때 제사에 관련된 일을 준비하는 공간이라고 하네요. 연산군 묘로 들어가겠습니다. 조선의 왕 중에서 조나 종으로 끝나지 않은 임금이 딱 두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광해군과 연산군입니다. 연산군은 사실 일찍 돌아가셨어요. 31살에 약 10여 년 동안 왕에 있었는데 그 어머니를 폐위시키고 독살했다는 걸 나중에 알고 이렇게 좀 폭군으로 이렇게 변하게 되죠. 그래서 초창기에는 처음에는 굉장히 정치를 잘했다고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가정적인 불행한 일이 있어서 나중에 폭군으로 변한 왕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연산군묘 바로 앞에 은행나무가 한 그루 서 있습니다. 방학동 은행나무라고요. 추정 나이가 약 560세라고 합니다. 연산군 때하고 비슷한 그 시절에 태어난 나무인데요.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연산군은 지하에 이렇게 묻혀 있는데 이 나무는 아직도 살아서 우리 후세대까지 이렇게 초록의 빛, 또 싱싱한 생명력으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정말 인생의 어떤 그 유한함, 무력감 그런 것도 느끼게 되고요. 좀 세월의 무상함도 느끼게 됩니다. 와, 연산군묘 근처에 김수영 문학관이 있어서 잠시 들러보겠습니다. 도봉구에서 태어나시고 이곳에서 시작 활동을 하신 분이시죠. 이 풀이라는 시가 아주 대표적입니다. 안녕하세요. 풀, 풀이 눕는다. 비를 몰아오는 동풍에 나부껴 풀은 눕고 드디어 울었다. 날이 흐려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다. 풀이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도 더 빨리 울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날이 흐리고 풀이 눕는다. 발목까지 발밑까지 눕는다. 바람보다 늦게 누워도 바람보다 먼저 일어나고 바람보다 늦게 울어도 바람보다 먼저 웃는다. 날이 흐리고 풀뿌리가 눕는다. 이곳은 양효안공의 묘, 정의공주의 묘 이렇게 되어 있네요. 세종대왕의 둘째 따님이신 정의공주의 그 부부가 묻혀있는 묘역입니다. 전해지기로는 이 정의공주가 아주 총명해서 세종대왕의 사랑을 아주 많이 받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래서 그 한글 창제에도 이 정의공주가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의공주 묘 바로 옆에 보니까 이제 팻말이 보이네요. 서울 둘레길 도봉산역까지 이제 5.8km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방학동 길입니다. 약 3.1km 구간입니다. 와, 시원하다. 여기 멧돼지가 많은가 보네요. 인근 민가가 피해를 받고 있어서 이 출입문을 설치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문을 닫겠습니다. 와, 서울 둘레길 이제 완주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지금 약 한 3개월 정도 주말에 주로 걸었잖아요. 느낀 점이 몇 가지 있어요. 우선은 참 서울이 이렇게 좋은 곳이 많구나. 역사, 문화, 이런 생태, 자연 등등이 너무너무 멋진 곳이 많다. 서울에 대한 재발견, 네, 서울의 재발견이고요. 두 번째는 사실 처음에 이제 건강을 좀 위해서 걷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걷다 보니까 이 자연의 건강도 중요하다. 자연이 건강해야 나의 건강도 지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네, 그런 깨달음도 얻게 되었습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한 그런 시간이었어요. 봄길, 정호승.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에 모든 꽃잎은 흩어져도 보라, 사랑이 끝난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여기 도봉산이 선명하게 보이는 곳입니다. 너무 멋지다. 여기 도봉산이고 저기 북한산이 저쪽이죠. 그동안 다닌 그 전망대 중에서 가장 멋진 전경인 것 같아요. 서울 시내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와, 여긴 또 길이 색다르네요. 폐목을 활용해서 길을 만들었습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나무를 세워놨네요. 이제 조금만 가면은 무수골이 나옵니다.
이제 도봉옛길 팻말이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방학동길이고요. 이제 서울둘레길 제일 마지막 코스 도봉옛길로 들어섭니다. 저쪽에 무숙골이라고 되어 있죠? 무숙골. 무숙골도 세종대왕과 관련이 있는 지역입니다. 없을무 근심수, 그래서 근심이 없는 골짜기인데 그 세종대왕이 먼저 보낸 아들 9번째 영해군 묘지에 찾아왔다가 주변에 약수터물을 마시면서 와, 여기 물도 좋고 풍광도 좋은 곳이구나 그렇게 얘기해서 무숙골이라는 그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 여기 보니까 또 옛날에 조성된 것으로 보이는 묘지가 보입니다. 여기는 도봉 옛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전 사람들이, 옛날 분들이 많이 이곳을 다니면서 묘지도 만들고 여러 가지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여기는 도봉사입니다. 네, 도봉사 옆에 도봉산 능원사라는 절이 또 하나 있는데요. 지나다 보니까 문양이 참 특이해요. 색이 황금색입니다. 그래서 왠지 좀 궁금해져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예. 보통 사찰에 가면은 제일 큰 법당이 나오잖아요. 대웅전인데 여기는 용화전이라고 적혀 있어요. 용화전. 약간 중국풍의 그런 건물 같아요.
자금성 같은.
여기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빨간 우체통, 마지막 우체통이 보입니다. 여기 도봉 탐방지원센터 앞인데요. 와, 여기는 자전거가 막고 있어요. 자, 찍겠습니다. 꽝! 역사적인 순간. <laughs> 네.
마지막 스탬프 찍은 소감이 어떤가요?
아, 네. 감개무량합니다. 28번 찍었습니다. 짜잔! 짜잔! 다 보여드릴까요? 짜잔! <laughs> 자, 이제 오늘 최종 목적지는 도봉산역입니다.
네, 드디어 도봉산역에 도착했습니다. 3개월 전 바로 이곳에서 서울둘레길 1코스 첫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서울둘레길 8코스 중에서 제1코스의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총 연장 157km의 서울 둘레길을 걸어서 이곳까지 다시 왔습니다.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처음에는 완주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목표를 이루고 나니까 기쁘고 뿌듯합니다. 대장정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길 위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